달은 빛나고 나는 미쳐버려.
과거를 짊어지고 미래를 움켜쥐겠다.
그건 원래 내 거야.
선택해. 악을 꿰뚫는 힘을. 가져가 주겠어. 전부 다. 어둠을 꿰뚫겠어.
빼앗을 거야.
이렇게나.
여기선 제가 지휘하겠습니다.
내가 바로 혼란의 맹견이다.
매일 기도하며 단련해요. 달빛이여. 기도 100번, 지르기 100번. 빼앗기에 더욱.
백룡 기사단의 명예를 걸고!
간다.
여긴 내가 결판내겠어.
윗몸 일으키기 치료해야겠네요.
이제부터가 진짜라고.
선택해. 악을 꿰뚫는 힘을. 미쳐버릴 거야. 함께니까 싸울 수 있어. 정권 지르기!
제길 여기까진가?
왕이시여, 당신의 바람대로.
번쩍여라!
앞만 바라보며 분량을, 분량을.
물렀나?
너 정말 눈에 거슬려.
왕이시여.
왜 하는군.
약속의 저편에 있는 영광을 향해.
그건 원래 내 거야.
이것이 희망의 빛이다.
빼앗을 거야.
저는 괴계의 왕, 킹.
대장, 맡겨주십시오.
역부족이었습니다.
나야말로 흑의 여왕, 퀸.
몇 번이고 구원해드리겠습니다.
하찮군.
피곤하지? 이제 쉬는 게 어때?
그건 원래 내 거야.
나야말로 흑의 여왕, 퀸.
이상향은 아직.
하찮군. 풍요로운 세계는 오늘까지다.
이걸로 끝이다.
굶주릴 때까지 빼앗겠다. 왕이시여, 당신의 바람대로.
이것이 희망의 빛이다. 어둠을 깨뜨리겠어.
세계는 나아간다.
저는 백의 왕, 킹.
대장, 맡겨주십시오.
분량을!
도망치지 않겠다.
분량을!
이것이 희망의 빛이다. 매일 기도하며 단련해요.
약속의 저편에 있는 영광을 향해. 내가 바로 혼란의 맹견이다.
윗몸 일으키기 추가해야겠네요.
일복 보석이 이끄는 대로 심판하겠어요.
진 건가?